나 이거 와이퍼 하고 돼야 돼? 운, 어, 운전하지 말고.
와이퍼 해봐도 되냐고? 엄마 키가 안 갖고 있는데? 엄마 키가 없어서 안 돼. 아빠 갖고 있어.
어, 어. 그럼 엄마가 가져와.
유준아, 근데 엄마 할 얘기 있어. 유준아, 근데 엄마 할 얘기 있어.
뭔데? 주니세상.
여기 나올 때는 항상 신발을 신고 나와야 돼. 맨발은 안 돼. 왜, 엄마 봐봐.
어?
왠지 알아?
아니?
여기 바닥에 유리가루 날라다녀. 저기 네이버가 유리 다 깨가지고. 다 던져놔가지고 작은 유리가루가 엄청 많아. 그거 너 밟으면 엄청 아파. 네가 아파. 약속할 수 있어?
응?
여기 나올 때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신발 입고.
오케이. 약속할 수 있어?
응. 아빠처럼 할래.
어떻게? 아빠는 어떻게 하는데?
이렇게. 내가 보여줄게. 이렇게.
응?
이렇게.
이렇게 아빠는?
어.
도장은 안 찍어?
응.
도장.
아빠는 이렇게 안 해. 이렇게 해.
아빠는 이렇게 해?
어.
아빠 약속은 참 심플하네. 도장까지 찍어야 되는데.
엄마 키가 좋아. 나 와이퍼 할게.
와이퍼하게?
어.
형아랑 저번에 와이퍼 했어?
어, 이, 내가 저기 맨 안에서 와이퍼 했어.
어땠어?
멋졌어.
<laughs> 멋졌어.
내가 해보고 싶었어.
유진이도 해보고 싶구나.
어. 근데 안 하게 해서 안 해.
음. 형아 못하겠어, 유진이는?
그래서 안 했지.
그래서 못했어?
응.
아, 그래서 유진이가 지금 해보고 싶구나.
어. 그래서 키가 좋아, 엄마 거.
아, 아, 어떡하지? 가기 싫은데.
길어도 가야 돼.
음, 어떡하지?
미안해.
왜? 왜 미안해?
안 가고 싶어도 가야 되니까.
<laughs> 그럼 유진이가 예쁘게 부탁해줄 수 있어?
키가 좋아주세요.
뭘?
와이파에게.
와이프하게 꼭 하고 싶어요?
어.
몇 번 할 거예요?
두 번.
두 번요?
아니, 세 번.
세 번?
세, 세 살이니까.
오케이.
안 돼.
안 된다고? 어, 안 되네.
그럼 이거.
완전, 그럼 형아가 완전히 시동을 켰었어? 어?
어.
헉, 위험해, 그거는. 안 돼. 오늘은 엄마랑 있으니까 한번 해보는 거야.
자,
응?
와이퍼? 와이퍼는 이거야.
이거?
이거, 어.
와, 물이 될 수 있어, 물을?
음.
닦아준다, 물이.
음. 그건 뒤에 거.
와, 이렇게 해도 되네?
음. 근데 이거 혼자 유진이가 해보고 싶다고 혼자 막 해도 돼?
안 돼.
엄마한테 말해야 돼.
내가 이렇게 했는데 다른 쪽이 됐어. 이, 이렇게 해면은 저쪽 프런트야?
어, 뒤에. 저, 여기가 프론트고 저쪽은 리어지. 뒤에.
와.
봐봐. 봐봐. 물 나오게 한다.
이제 물을 닦을 거야.
음. 아빠 혼난다.
이제 벼트밖에 안 할래.
이제 아빠가 오래. 아빠 이제 오래, 유진아. 재밌었으면 하이파이브.
이제 가짜로 운전할래, 벼트이고.
에?
어.
운전도 할 거야?
어, 가짜로.
가짜로?
어. 그래서 벼트 해줘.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응.
와우! 깜짝이야.
응?
엄마도 벼트해.
절대 안 돼?
어. <laughs> 저쪽으로 했어?
응?
이제 운전할게.
저기, 응, 아프리카로 가주세요.
이렇게는
운전사님.
아프리카로 왔어, 엄마.
아, 벌써 왔어요?
어.
아, 고맙습니다. 어, 저기 사자도 있어요. 기린도 있어요. 헉, 악어예요. 호주로 가주세요. 시드니로 가주세요. 빨리요. 악어, 악어를 피해서 시드니로 가주세요. 어.
아구를 밟았어요.
감사합니다. 아, 근데 악어 죽는 거는 싫어요. 그냥 빨리 도망가 주세요.
<laughs> 우리 집으로 왔어요.
아, 감사합니다. 진짜 멀지요?
네.
얼마나 걸려요? 배가 고파요.
어, 그럼 집으로 가야 되네요.
네.
집으로 왔어요.
헉, 벌써요? 감사합니다. 운전 진짜 빨리 하시네요. 와, 멋있어요.
이제 갑시다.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이제 유진이도 벨트 풀고. 응. 으차.
엄마 배고파 진짜?
응, 진짜 배고파.
엄마 뭐 먹어?
빵 먹을 건데.
난 빵 먹어.
유진이는 뭐 먹을 거야?
안 배고픈데?
아, 그래?
응.
가자. 그래도 가자. 시작.
I like that my dad plays games with me and teaches me how to play games.
I like that Daddy works for our family and earns money.
아,